찬송하시면서 내게 있는 향유옥합 찬송하시면서 드려진 헌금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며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예수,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주님 앞에 정성된 마음으로 예배하며 예물을 드리는 청년들의 손길, 심겨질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는 하나님의 귀한 삶의 법칙을 기억하며 순종으로 고백으로 나아가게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의 모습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채워주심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비가 오고 바람 불고 때로는 뜨거운 햇볕 가운데서 곤고할 때도 있지만은 그럼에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수확과 열매로 나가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당신의 자녀들 가운데 크고 놀라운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